로뎀나무 삼 분 말씀 백오십사 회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요한계시록 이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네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한편에는 그리스도를 위한 값없는 은혜에 의한 구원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육신의 마음이 새롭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용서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새로워지고 구속되어야 합니다. 사람이 만일 구원을 받았다면 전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으로 확고한 원칙이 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의 파멸은 만일 길을 잃으면 전적으로 그 사람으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중생이 없으면 구원도 없습니다. 거듭남이 없다면 영적인 삶도 없습니다. 새롭게 변화된 삶이 없다면 천국도 없습니다. 정말 나는 구원을 받았는가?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는 많은 사람들이 아주 위험한 상태에 대한 인식에서 깨어 있도록 합시다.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것도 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룩함이 없다면 어떤 구원도 전혀 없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그런 까닭에 전혀 쓸모없는 이른바 종교라는 것이 얼마나 많이 존재하게 되었는지요. 이제 구원은 우리의 마음들의 죄성과 우리의 부패성의 심연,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위한 간절히 원함과 더불어 우리 영혼 안에 깊은 씨름으로 구성됩니다. 죄에 대한 인식이 구원의 진정한 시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가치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무가치한 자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런 까닭에 당신의 탄원은 의로움이 아니라 죄책, 죄에 대한 책임이 있어야 합니다. 성경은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유일한 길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잃어버린 자들을 위한 구원의 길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하나의 길이 아니라 유일한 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즉 유일한 복음입니다. 아멘.